네, 나라를 지키기 위한 노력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지난 시간까지 조선이 일본의 식민지가 되는 그 직전까지 살펴봤는데, 나라를 뺏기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그 촛불 집회처럼 그거 저항을 해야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이제 항일 의병, 그리고 싸우는 것뿐만 아니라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기의 그 실력, 이런 것들을 키우기 위한 노력도 병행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싸우는 항일의병 그리고 애국계몽운동 이 두 가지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을미의병입니다. 1895년도에 일어났고요. 자, 비슷한 사건이 있었죠. 네, 을미사변, 명성황후가 시해되는 그 사건, 그게 이제 원인이 되어가지고 을미년에 의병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때 을미개혁이 일어나면서 단발령도 있었죠. 그래서 이것들을 이제 붕괴를 해가지고 양반 유생들을 중심으로 해서 일어난 게 이제 을미의병입니다. 그 다음에 을사의병. 지난 시간에 을사늑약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쵸? 을사늑약이 이제 원인이 되어서 일어난 의병입니다. 이때 이제 활약하신 분이 최익현 선생님, 그 신돌석 선생님. 신돌석 선생님은 이제 사격을 아주 잘하는 평민 출신의 의병장이셨습니다. 여러분들 대호 혹시 봤어요? 영화? 최민식 선생님 이제 호랑이 잡는 그런 이제 호랑이 잡는 호랑이도 잡을 수 있는 그런 사냥꾼 이제 최민식 선생 그 아저씨였는데, 신돌석 의병장께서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이제 사격술이 아주 뛰어난 그런 의병장이셨습니다. 그리고 1907년에 헤이그 특사 이후에 이제 고종이 강제 퇴위하고 행정권이 박탈되면서 또 뭐가 해산을 하죠? 군대가 해산이 된다, 그쵸? 그래서 해산 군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일어나는 의병이 정미의병입니다. 자, 전문적으로 군사훈련을 받은 이제 군인들이 합류했어요. 어떨까요? 좀 더 체계적인 그런 전술로 잘 싸웠겠죠. 그렇죠? 이렇게 싸워서 의병들을 모아서 서울진공작전이라고 우리 이제 한번 이제 판도를 뒤엎어보자. 이렇게 서울진공작전을 계획을 하지만 미리 발각이 돼서 실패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일본 입장에서는 와, 이거 가만히 놔두니까 안 되겠다. 모조리 청소해야겠다. 이래가지고 일본이 이제 작정을 하고 이렇게 발병한 의병들을 전국 방방곡곡 다 찾아가지고 다 죽입니다. 이게 이제 남한 대토벌 작전입니다.
일본이 작정하고 다 쓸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국내에서는 활동하기 힘드니까 이제 나라가 뺏긴 이후에는 만주, 연해주에서 이제 우리 선조들이 이제 나라를 찾기 위해 활약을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게 의사, 열사 항의 투쟁입니다. 여러분들 가장 유명한 게 이제 안중근 의사님이죠. 네. 먼저 이제 장인환 <clears throat> 그리고 전명운 의사부터 한번 살펴보면 미국인 중에 스티븐스라고 그 일본이 이제 한국을 식민지화하는데 찬성하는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을 샌프란시스코까지 가가지고 권총으로 쏴서 이제 죽입니다. 요게 이제 장인환 전명운 선생님의 스티븐슨 사살 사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중근 의사님은 되게 유명하죠. 누구를 죽이죠? 이토 히로부미. 이토 히로부미는 일찍 죽어서 이렇게 얼마나 중요한 사람인지 잘 몰라요, 한국인들은. 그런데 이 사람이 우리 조선을 식민지화하는데 하는 그런 계획들이 이 사람 머리에서 다 나왔다고 보면 됩니다. 식민지 전문 정치인이에요. 뭐 영국에 유학을 가가지고 식민지를 어떻게 하면 이제 잘 다스리고 확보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공부하고 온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안중근 의사께서 하얼빈, 중국의 하얼빈에서 기차역에서 권총으로 사살을 하죠. 네. 다음으로 우리가 알아볼 것은 애국 계몽운동입니다. 우리 민족을 교육시키고 또 경제적으로 자립을 해가지고 우리 힘을 기르자. 이런 게 이제 애국 계몽운동입니다. 여러 가지 운동이 있는데 첫 번째로 민중 계몽운동입니다. 민중들에게 다양한 정보 그리고 교육을 시켜서 민중들을 깨우치자 이겁니다. 그래서 황성신문의 장지연이 신라방송대곡 이라는 이제 글을 써서 이제 을사조약의 부당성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대한매일신보 같은 경우에도 일본의 그런 침탈 행위에 대해서 비판적인 글을 실었습니다. 이후에 식민지가 돼서는 언론 활동이 상당히 위축이 됩니다. 다음으로 국채보상운동입니다. 이건 대구, 역사적으로 역사책에서 대구가 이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등장하는 국채보상운동입니다. 그래서 대구에는 국채보상운동 기념공원이 있어요. 대구, 김광재, 서상돈. 술값, 담배값 아껴서 우리나라의 그런 빚을 갚자. 우리나라가 이제 철도 깔고 막 이러면서 일본이 강제적으로 조선이 이제 일본에 돈을 빌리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이 조선을 먹게 됐는데 이런 조선이 강제로 이제 일본으로부터 진 빚을 갚자. 우리가 돈을 모아서 갚자. 이게 국채 보상운동입니다. 결국에는 일본의 방해로 실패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신민회입니다.
이건 비밀 괴사 조직입니다. 일본한테 발각이 되면 바로 잡혀가겠죠? 여러분들 서대문 형무소 가봤죠? 서대문 형무소에서 알게 모르게 죽으니까 고문도 받고, 그러니까 비밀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아무도 모르게. 대표적인 인물이 안창호 선생님, 이승훈 선생님입니다. 그래서 이 비밀 조직 활동하면서 어떻게 하면 이제 나라의 힘을 기르고 교육과 이제 산업을 발달시킬지 고민했습니다. 나중에는 무장 독립투쟁까지도 생각하고 고려를 했습니다. 안창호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대성학교를 설립하셨어요. 그리고 이승훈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오산학교를 설립을 해서 우리 민족의 교육에 힘쓰셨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